안녕하세요. 동네 풋살하는 44세 BUSOL99입니다. 오늘 2025년 1월 7일 25년 첫 번째 경기입니다. 요즘에 부상자도 많고 날씨도 춥다 보니까 참가자가 저조한데, 그래도 이제 부상에서 조금 복귀한 친구들이 오기 시작해가지고 오늘 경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패스한 거 그대로 내주는데 이게 걸렸는 거 다시 뒤로 간 거 제가 앞으로 주려다가 뺏겼습니다. 그리고 다시 잡고 드리블 주고 리턴 받았죠. 사이드로 주고 크게 열어줍니다. 하지만 터치가 좀 길다 보니까 걸려가지고 골라인 아웃 됩니다. 사이드로 주고 중간에 준 거 다 바로 리턴 돌려놨죠. 그리고 중간에 준 거 제가 걷어냈는데 이게 스핀이 걸려서 저한테 올 줄 알았는데 공이 보면은 이게 보면 스핀이 걸려서 저한테 올 줄 알았는데 공이 딱 중간에 서가지고 <laughs> 예, 그래서 공이 뺏겨버립니다. 그러면서 그대로 연결되고 오픈 찬스! 빗나갑니다. 지금도 살짝 주고 다시 리턴 받았죠. 그리고 왜 이렇게 느려졌습니까? 돌아 나오는 거 보고 사이로 밀어줍니다. 하지만 준 거 그대로 가랭이 통과하지만 맞고 나갑니다. 사이드 준 거 크게 열어주는데 약간 패스가 좀 긴 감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골키퍼한테 리턴 해주고 골키퍼 중간에 열었는데 이게 그대로 열어낸 거 그대로 터닝 슛! 제가 왼발이다 보니까 공에 맞추는 것만 집중하다 보니 예, 약하게 맞았죠. 왼발이라 컨트롤이 좀 잘 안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 제가 한 거 이러면서 뺏겨가지고 역습 찬스입니다. 그대로 <clears throat> 준 거 사이즈로 통과 안 됐죠. 그리고 지금 다시 받은 거 사이드로 주고 여기 2대1 패스 받고 그대로 받은 거 잘 둡니다. 사이로 간 거 그대로 슛! 골!
와.
연결 좋았습니다. 여기에서 주고 받고 살짝 흘려주죠. 2대1로 하면서 4명을 통과하면서 사이로 공이 반대로 연결되면서 그대로 원터치로 연결 좋았습니다.
어.
이러면서 1대0. 지금 제가 골키퍼 하고 있는데 지금 춥고 이래가지고 손이 지금 장갑도 안 끼고 있어가지고 슛 때릴 줄 알았는데 이거는 제가 예, 손으로 막을 수도 있었는데 예, 춥고 맨손이다 보니까 그냥 그대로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 오.
다치면 안 되니까. 그대로 이게 통과됩니다. 1대1 찬스 주면 좋은데 그대로 슛을 때립니다. 그러면서 맞고 튀어나갑니다. 코너킥 찬스.
주죠. 아, 살짝 돌려놓는데 걸렸고 다시 뒤로 뺐는데 우리 편한테 안 되고 간 거 그대로 사이드로 주려는데 각이 아, 걸렸죠. 그대로 슛 때리면 되는데 한번 접고 다시 아, 오른발로 주다 보니까 아, 잘 잡고 터닝슛 잘했지만 골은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왼발 그대로 슛! 아,
와.
자꾸 좋은 찬스가 왼발에 걸리다 보니까 볼이 정확하게 안 맞습니다. 아, 이게 뭡니까? 아, 된 거 이게 아, 낭심에 정확하게 맞았는데 그게 연결되면서 슛을 때렸는데 이게 빗나갑니다. 아, 아까운 슛입니다. 이런 건 넣어줘야죠. 인사이드로 참 좋은데. 아, 이것도 연결된 거 그대로 왼발로, 아, 자꾸 왼발에 걸리는데 오늘 왼발이 영 안 좋네요. 아, 맞고 튀어나온 거 다시 저한테 주고 살짝 열어줍니다. 우주석이 드리블. 아, 이게 걸리면서 살짝 저한테 내줬는데 이게 앞에 있는 사람만 보고 살짝 드리블 하다가 뺏겨가지고 역습 찬스. 아, 연결 좋았죠. 한번 멈추고 그대로 슛! 아, 이게 들어갑니다. 여기서 아, 골키퍼 정면이었지만 가깝다 보니까 잘 맞았죠. 그러면서 3대0. 마지막 아, 저한테 줄 것 같이 하면서 잘 도왔고 이거 준 거 1대1 찬스. 아, 이게 안 들어가면서 오늘 경기는 마무리됩니다. 이상입니다.